또 그러네. 에이씨. 봤지? 또 꺼졌지? 꺼졌어요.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엔장이야? 아, 이거 봐. 가보자. 님 주신 밤에 지푸렸네.
무조건 삼성화재. 100% 삼성화재. 삼성화재.
뚜뚜뚜뚜. 사장님 커피요.
뭐로 사고 오셨어요?
친해지려고요. 뇌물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아, 왜 그러니? 씨, 너 나만 고생하는 게 아니라 센터 사장님이고 직원이고 다 고생시키는구나, 씨. 환장하겠네. 아, 너무 죄송한데. 너는 그냥 내 평생 안고 가야겠다. 넌 절대 팔지도 못하겠다. 너 팔았다가 엉망 사람 죽을 수도 있겠어. 평생 가자, 그냥 너. 알았지? 블랑아? 그러니까 꺼지지 마라. 나 너 안 버릴게. 꺼지지 마라. 우리 울프는 낮저 밤이에요. 낮에 뜨거울 때는 애가 갤갤거리고 밤처럼 시원할 때는 힘이 좋아요. 낮저 밤이. 남자. 형, 너 걱정 많이 했어, 임마. 잘못될까봐. 가족들은 그냥 오토바이 바꾸라고 하는데 형은 바꾸고 싶지 않다고. 너 우리 애들 대학 졸업할 때까지 나랑 같이 다니기로 했잖아, 임마. 근데 왜 그래? 아, 또 그러는구나. 아, 진짜 지겹다. 어저께 그 CDI 좀 이렇게 봐달라고 얘기 말씀드렸는데. 와, 진짜 노이로제 걸리겠다. 원래 뭐 클래식은 이런 맛에 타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들? 젠장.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무섭다고.
지금 뭔가 딱 느껴지는 거. RPM이 뭔가 되게 불안정해요. 진동이 이제 딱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엔진 필링? 엔진 진동음이. 그럼 중간중간 얘가 이렇게 힘이 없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처럼. 이제 그때부터 불안해지는 거예요. 지금. 영상을 이제 지금 가는 센터 사장님에게 보내줘 봤어요. 보시자마자 아씨 소리가 나온다고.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통해서 이제 울프가 어느 정도 상태인지 보실 수 있겠지만 진짜 무섭거든요. 너무 무서워. 이 출발할 때도 너무 무서워. 특히 1단에서 중립에서 시동이 자꾸 꺼지니까. 또 지금 찐빠 현상이 일어나서 찐빠 현상. 울컥 하면서 뒤로 약간 뭔가 끌어당기는 느낌. 아씨 무섭다. 또 꺼지겠다, 또 꺼지겠다, 또 꺼지겠다, 또 꺼. 보이죠, 보이죠? RPM이 지금 그죠? 이러죠. 보이죠? 이렇게 또 꺼져. <laughs> 하. 왜? 미친놈. 와, 지가, 나 지금 너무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오는구만. 아니, 네가 추월하면 되잖아. 와, 저, 어휴, 안 멈추고 가야 돼. 또 껐어, 또 껐어. 와, 정신병 생기겠다, 나. 와, 또 꺼지꺼지. 아씨, 위급합니다. 비켜주십시오. 자꾸 얘가 꺼집니다. 여러분들 미안합니다. 먼저 지나가서 미안합니다. 이렇게 또 꺼지. 아예 안 켜져. 아씨.
아이씨. 자꾸 욕해서 미안해요, 여러분들. 진짜. 이게 욕이 나올 수밖에 없. 진짜 징징거리기 싫거든요. 나 원래 영상에서 징징거리는 건 안 하려고 진짜 싫은데.
본사에 없어요, 재고가. 아, 진짜요?
금방 그래.
쉽고 빠르게 들을 수 있습니다.
수고하세요, 사장님. 꺼지지 마. 그러면 안 돼. 꺼지는 거 아니야. 안 꺼져. 아, 시동 안 꺼져. 아, 행복해. 아.